이 프로그램은 여러분들과 좀 더 소통하는 유튜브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댓글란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일주일 동안 받은 질문 중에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모아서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일요일 저녁에 프로그램이 업로드 될 것입니다. 빠짐없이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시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 이런 분들은 제가 항상 뵙는 질문이에요. 이거 한인들 간에 너무 자주 발생하는 이런 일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돈 빌려주시고 내가 체크를 받았으니까 안전하다, 이 체크가 이제 담보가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아유, 네. 사실은 여러분들 이게 뭐 소송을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소송을 하실 수가 있고, 하지만 이 체크를 받으셨다라는 것이 여러분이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항상 보장하는 역할을 하지 않습니다. 어떤 담보로서의 역할을 하는 데는 체크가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체크는, 네, 여러분들 이 퍼스널 체크는 지불의 수단이지, 물론 지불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게 어떤 빚을 증명하실 수 있는 수단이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게 담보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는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여러분들 배드 체크를 발행을 했을 경우에는 개인들이 민사상으로 심지어는 형사상으로도 책임을 물을 수가 있습니다. 형사상으로 실제로 감옥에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뉴욕주에서. 네. 그런데 문제는 실제로 여러분들 채무자가 뭐 처벌을 받는다고 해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돈을 돌려받으실 수 있는가가 중요한 것일 겁니다. 뭐 채무자가 감옥에 간다고 여러분께 돈이 다시 돌아오진 않잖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돈을 빌려주실 때 돈을 받지 못할 경우를 대비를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항상 이런 일이 발생할 때는 여러분들 은행처럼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은행. 네. 은행에서 여러분들 돈 빌릴 때 뭐 퍼스널 체크 받고 돈 빌려주는 거 보신 적 있나요? 없죠. 네. 저 은행에서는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은행에서는 담보가 될 만한 것들이 있는가 여부를 볼 거세요. 네. 담보가 될 만한 것이 있는지, 만약에 이렇게 돈을 빌려줬다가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었을 때 이걸 어떻게 회수할 것인가에 대한 대책이 마련되지 않고서는 돈을 절대로 빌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네, 은행처럼.
아, 내가 이분께 돈을 빌려주었을 때 만에 하나 잘못되었을 경우에 내가 무엇으로 이 돈을 돌려받을 것인가, 만약에 이분이 재산이 있는가, 집이 있는지, 비즈니스가 있는지, 네, 뭐 차량이 있는지, 이런 재산이 될 만한 물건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담보 물건, 그러니까 security interest를 확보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사실 체크는 그런 담보 물건으로서의 역할을 전혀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 담보에 관련되어 있는 security interest를 확보하느냐. 우리 뭐 UCC 뭐 이라는 게 있어요. UCC. 네. 이런 담보 물건을 거는 거야. lien을 거시는 겁니다. lien을 걸고 또는 뭐 모기지를 걸어놓고 이런 방식으로 통해서 여러분이 채권자라는 것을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게 하시고, 설사 네, 돈을 못 받는다고 해도 이 채무자가 그런 재산들을 처분하고 사라진다든지 뭐 이런 일들을 발생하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더 좋은 거는 뭐 노트도 쓰시고 promissory note요. 또는 이런 security interest와 관련되어져 있는 문건도 작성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또 confession of judgment라는 것이 있습니다. Judgment, 그러니까 법원에서 명령서를 미리 주기로 약정을 해 놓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는 또 여러분들 뭘 할 수가 있어요? 그 소송했을 때 그런 절차를 조금 간소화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변호사, 꼭 변호사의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변호사의 도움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안전을 확보해 놓으시고 그런 다음에 돈을 빌려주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지금 질문해 주신 분처럼 이미 뭐 현금 갖다 주시고 또 이렇게 첵크 받아 놓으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소송을 하실 수는 있으시겠지만은 소송을 하신다고 하셔도 만약에 그분이 돈이 없다라고 하면 그 돈을 다시 회수하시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그분이 돈이 있는지를 알아보셔야겠죠. 채무자가 재산이 있는지 여부를. 재산이 없으시면은 사실 법원에서 명령서를 받아도 받을 길은 요원할 따름입니다. 자, 참고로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분 질문 주신 분 현금으로 돈 빌려주셨잖아요. 여러분들 현금으로 누군가한테 돈을 빌려주실 때는 그 현금의 출처를 본인이 분명하게 증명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뭐 증명하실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어느 통장에서 뭐 1만 불을 여기에서 인출했다. 내가 1만 불을 빌려줬으면 이 1만 불이 어디서 나왔는지 보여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은행 statement에 내가 1만 불을 캐시로 인출했다 라든지, 아니면 누군가 거래를 할 때 그 거래한 금액을 뭔가 물건을 팔았는데, 네, 뭐 집을 팔았는데 자동차를 팔았는데 그 판 가격을 뭐 받았다. 캐시로 받았다. 팔았을 때 그쪽에서 뭐, 네, 뭐 영수증 저희가 준 거 아니면 물건을 받은 것, 타이틀 받은 것, 뭐 거래하신 것들, 뭐 이런 것들 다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 그것이 이제 캐시를 받은 것에 대한 증거 서류가 될 수가 있겠죠. 중요한 거는 그렇게 물건을 파셨다고 하시면은 sales tax 보고하셨어야 될 것이고, 또 수입과 관련돼 있는 거 income tax 보고하셨어야 했을 것이고요. 네.
이렇게 합법적으로 이 현금 거래를 했었다라는 것, 그 현금의 출처가 어딘지를 명확하게 밝히실 수 있으셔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이 현금이 채무자에게 전달이 됐었다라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채무자가 또 영수증도 정확하게 써줘야 되겠죠. 네. 제가 왜 이것을 말씀드리냐면은 잠정적으로 미국에서는 잠정적으로 현금이 범죄와 관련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이라는 것이 쉽게 뭐 탈세 수단이 되기 때문에요. 네, 또는 각종 뭐 마약 거래라든지 불법적인 일들에 관여되어 있는 것들이 이제 현금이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은 범법 자금일 가능성이 있고, 그 자금이 범법적인 범죄와 관련되어 있는 탈세와 관련되어 있는 자금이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증명할 수 있을 때만 법원에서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법원에서는 범죄와 관련된 이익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내가 범죄에 대한 소득금, 그러니까 탈세한 자금을 누구에게 빌려줬다가 떼어먹힌다고 해도 법으로는 여러분의 그러한 이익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현금을 빌려주실 때는 분명하게 현금 출처 증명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권장해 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이런 개인적인 채무관계 맺으실 때 꼭 변호사의 조언 받아서 변호사를 통해서 최대한 설사 뭐 돈을 받을 수 없다라고 해도 할 수 있는 것들 최대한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런 거래를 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꼭 변호사의 조언 받으셔서 도움 받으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하나도 빠짐없이 시청하시기 위해서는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